사실 보호소에서 온 친구들은 이미 몸이 많이 망가진 상태로 와요. 그래가지고 아픈 친구들이 많죠. 그리고 사실 병원에 가야 될 친구들도 많고. 약 먹을까? 우리 할래? 개어내면 안 돼요. 이 친구는 이제 할리라는 친구인데요. 이제 보호소에서 저희 집에 온 지 거의 1년 조금 안 된 친구인데, 이제 이 친구는 치매랑 디스크가 엄청 심해요. 처음에 이제 저희 집에 왔을 때 이제 걸어 다녔었는데 지금은 걷는 보행도 전혀 못하고 이렇게 밥도 그렇고 약도 그렇고 전부 다 떠 먹여줘야 돼요. 오케이, 그렇지. 할리 아파? 응, 그래, 할리 아파. 요새 너무 컨디션도 안 좋고, 네, 먹는 것도 잘 못 먹어가지고 하루에 이제 피하 수액을 조금씩 넣어주고 있어요. 우리 할리 얌전하네요. 착해라. 오히려 난리 쳐줬으면 그만큼 기운이 있는 거니까 좋은데 너무 힘이 없어요, 요새 할리.